안녕하십니까, 제일모빌 동부지점 한상원입니다. 오늘 그냥 저기 라이브로 많이 찾아뵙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지금 뒤에 보시는 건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이동업무차로 돼 있는 차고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 년식으로 어, 오 인승으로 인증이 된 캠핑카 르노마스터 디 오백팔십 이천이십 년식 오 인승 캠핑카가 드디어 또 전시회에 출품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전시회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고요. 어, 뒤에 보이는 오늘 지금 르노마스터를 보여드릴 텐데, 이 제품이 이제 이천이십 년식 오 인승으로 인증된 르노마스터가 아, 사천사백, 네, 사천사백사십만 원. 네, 아, 인산철 각셀 오백사십 암페어를 프로모션으로 넣어드립니다. 인산철 사백, 오백사십 암페어를 프로모션으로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르노마스터 요 이제 요거는 십구 년식이고요. 이제 앞차가 이천이십 년식으로 오 인승으로 인증이 됐습니다. 예, 르노마스터 이천이십 년식 팔천사백사십에 오늘부터 프로모션으로 어, 인산철 각제, 각셀 정우 인산철을 오백사십을 넣어드립니다. 네. 그래서, 어, 요 모델을 기본으로 십구 년식 이 모델을 기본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식을 좀 프로모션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르노마스터를, 어, 우리 제일모빌에서 디 오백팔십, 티 오백팔십 해가지고 두 가지 모델 내, 어, 화장실 구조만 조금 틀립니다. 냉장고 이제 R 플러스하고 그 드림스페이스 R 플러스 U 플러스처럼 냉장고가 대포드 백오십 리터가 들어가고 인텔비 백삼십 리터가 들어가고 그 차이로 해서 어, 티 오팔공, 디 오팔공 나누는데 가격은 똑같아요. 팔천사백사십만 원, 어, 네, 에, 지금 프로, 인산철 프로모션 오백사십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원에서 고카프 전시회가 있습니다. 고카프 전시회에 우리 제일모빌이 또 전시회가 나갑니다. 그래서 다음 주 고카프 전시회에 어, 이백 호 차량 르노 마스터, 아, 칸이 나갈 수 있는지는 저기 본사랑 지금 협의 중입니다. 준비가 되면은 칸 또 데리고 나갈 텐데, R 플러스 지금 확정된 거는, 어, 이백 호 르노 마스터 디 오팔공, 그 다음에 드림 스페이스 R 플러스가 나가고요. 아, 칸 통 에프알피 몰드가 준비가 되면은 나갈 텐데, 준비가 안 되면은, 어, 또, 어, 다른 모델이 하나 더 나갈 것 같습니다. 고카프 전시회 다음 주에 만약에 오신다면은, 어, 표 끊지 마시고 입구에서, 어, 동부지점으로 전화 주시면 직원들이 모시러 나갈 겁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는 르노 마스터 확장형 모델을 지금 프로모션으로 적용해서, 어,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천이십 년식 오 인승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정식 캠핑카로 인증을 받았고 인산철 오백사십 암페어 각셀로 넣어드립니다. 어, 요거는 지금 십구 년식인데 저희가 이천이십 년식은 앞 그 베이스 차량만 앞머리만 조금 틀립니다. 예. 저, 저 알루미늄 휠은 이제 옵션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 미터 어닝 기본 장착이 됐고, 어닝 밑에, 어, 엘이디, 예, 이 미터 엘이디, 그리고 전면에 세 분, 아, 운전석에 세 분 타시고 뒤에 두 분 타시는 오 인승으로 인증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뒤에 보시면은 외부 티비가 돼 있죠. 티비, 외부 티비 돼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샤워기, 냉온수 샤워기, 외부 샤워기가 이렇게 돼 있고, 우리 제일모빌의 또 자랑이죠. 천에 팔백짜리 서비스 도어, 천에 팔백짜리 서비스 도어, 엄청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엄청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우리 한국 그 베이스 차량에 없는 이제 유럽 감성을 보시, 느끼실 수가 있죠. 예, 르노 마스터. 요게 이제 이천이십 년식은 앞, 앞머리가 좀 더 이쁘죠. 예, 르노 마스터가 아쉬운 점이 이제 삼 인승으로 밖에 인증이 된 차들이 없었죠. 근데 이제 저희가 오 인승으로 인증을 냈습니다. 그래서 오 인 가족 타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르노 마스터의 베이스 차를 봤는데 벤츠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비슷한 감성 아닌가요? 벤츠 캠핑카, 벤츠 아씨의 일 호차가 아, 재밌게 여행하시고 후기도 많이 올려주시는데 잠깐 또 점검 들어오셨어요. 벤츠 캠핑카의 그 이 본네트가 있는 이 베이스 차량의 감성, 이 감성이 그대로 르노 마스터에 옮겨왔습니다. 이 르노 마스터가 삼 인승밖에 없었어 가지고 아쉬웠는데 이 르노 마스터가 이제 오 인승으로 인증이 됐죠. 아, 이쪽에 이제 물주입구가 있는데 물주입구는 백오십 리터입니다. 백오십 리터 청수를 우리 맥스히타 콤비가 당연히 우리 제일모빌 차량에 돼 있어 가지고 다 백오십 리터를 다 따뜻한 물로 쓰실 수가 있고, 그 옆에는 저희가 시가잭 물펌프에서 이제 물 호스로 주입 안 되실 때는 시가잭 펌프로 해갖고 주입하시고, 이 카세트 변기 돼 있습니다. 카세트 변기 이쪽에 화장실이죠. 요, 요쪽에 화장실 문, 카세트 변기. 제일모빌은 다 포타포티 아니고 카세트 변기입니다. 그리고 이, 어, 서비스도 대형 서비스도 좌, 좌우로 돼 있는, 어, 우리 제일모빌의 아이덴티티, 이제 천에 팔백짜리 서비스 도어를 통해서 엄청난 장비를 수납하실 수가 있죠. 아이고, 무슨 소리. 어, 우리 저 드림 포터 베이스 봉고차 베이, 아, 저희 제일모빌의 봉고차 베이스의 드림 스페이스 U 플러스 R 플러스 블루스타 세븐 같은 경우는 뒤쪽에 이제 전기 장치들, 인버터 배터리를 뒤쪽으로 많이 배치를 해서 뒤에가 좀 복잡했죠. 하지만 우리 디 오백팔십 르노마스터 같은 경우는 뒤쪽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엄청난 장비들 수납하실 수가 있어요. 어, 뒤를 보시면은, 에, 유럽식 그 카라반에 쓰는 헬라 테일 램프를 적용을 해가지고 요 데칼도 유럽에서 쓰는 데칼을 다 수입을 해서, 어, 국내에서 이제 디자인을 해가지고, 어, 국내에서 커팅해서 붙입니다. 그래서 유럽, 어, 캠핑카처럼 이제, 에, 내구성이 상당히 좋죠. 그러시고 밑에 자동 발판은 옵션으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 발판은 옵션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출입문은 또 이렇게 방충망이 다 돼 있고, 어, 출입문에 또 차광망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아, 거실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이 이제 뒤보기 시트로 두 명, 앞에 세 분 이렇게 해서 이제 오 인승으로 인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티비하고 오디오 세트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한번 켜볼까요? 그리고 어, 운전석하고 뒤쪽 캐빈 쪽하고는 이렇게 차단막을, 보온막을 해놨어요. 그래서 겨울에 여름에 냉기나 열기를 차단시켜 줄 수 있는 중간막이 다 돼 있습니다. 자크식으로 열고 닫고 하는 겁니다. 운전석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차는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저희가 십구 년식 이동 업무차로 인증이 된 차예요. 그래서 이 차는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데 한 대 남았고요. 사업자에 따라서 부가세 신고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이동 업무 차량, 어, 요거는 아, 마지막에 공개해 드릴게요. 지금 이천이십 년식 그 오 인승으로 인증된 우리 르노마스터 디 오팔공, 티 오팔공은 팔천사백사십에 개별수입세 부가세 포함해서, 어, 판매가 되고, 어, 이번에 가격 책정이 됐고, 네. 아, 그리고 씨비 control board, 유럽 캠핑카에 쓰는 control board죠. 여기서 실내 온도, 실외 온도, 배터리 상태, 그 다음에 물 수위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어, 불 펌프 가동하시고 실내등 리모컨 여기 켜놓으시고 리모컨을 다 실내등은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요 아랫부분은 실외등, 실외등 어닝, 어닝, 어닝 등이라고 하죠. 어닝 밑에 등도 리모컨을 껐다 켰다 밝기 조절 가능하시고, 요거는 인버터입니다. 인버터 스위치. 어, 임, 어, 우리 제일모빌 차량에는, 어, 정현파 이 킬로와트, 어, 인버터 겸 충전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전기를 꽂으시면 약 사십 암페어 정도의 이제 배터리 충전이 시간당 가능하시고, 어, 배터리를 또 인버터 이 킬로와트로 해서, 어, 에어컨 이제 루프 에어컨 돌릴 정도의 이제 용량이 됩니다. 그 이 킬로와트 정현파라서. 그래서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는데, 어, 노지에서도, 어, 배터리 전기를 이백이십오 변환해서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곳곳에 다 콘센트는 또 다 돼 있죠. 이렇게 콘센트가, 아, 곳곳에 다 돼 있습니다. 어, 티비는 실내 티비, 실외 티비 다 돼 있고, 블루투스가 되는, 어, 소니 오디오, 내 핸드폰에서 음악을 블루투스 연결해서 실내에서 다 들을 수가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침대는 다 이제 거실 소파는 다 침대로 변환이 되죠. 이렇게 낮추시고 이쪽을 다 놓으시면은 한 명에서 두 명 주무실 수 있는지 침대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요게 맥스히타 콤비죠. 맥스히타 콤비. 예, 전기로도 보일러가 함께 작동되는 맥스히타 콤비. 싱크대도 보시게 되면 싱크대가 상당히 넓습니다. 인텔비 백삼십 리터 냉장고인데 요거는, 예, 싱크대 밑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깊고 넓어서 용량이 상당히 백삼십 리터입니다. 그래서 싱크대를 이렇게 넓게 쓰실 수가 있고, 어, 거실에서 이제 침실을 보시면 이렇게 뻥 뚫린 구조로 가 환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맥스팬 돼 있고 뒤에 쪽에도 햇기창이 돼 있고 넓은 싱크대. 예, 사모님들이 좋아하시겠죠? 넓은 싱크대, 전자레인지와 예, 수납장들. 예. 그리고 여기 턱이 있는데 요거는 왜 턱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물어보시는데, 침대가 이제 높아지면서 침대 밑에 수납부분을 쓰잖아요. 예, 턱을 좀 높여서 이제 발판 겸으로 또 쓰고, 실제로 어, 타이어 휠하우스와 높이 맞추느라고 이 턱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예, 수납장도 연결이 되시고, 자, 화장실도 한번 보실게요. 이쪽 화장실, 화장실 카세트 변기, 세면대, 샤워기. 아, 이번 액세서리 다 걸어놨네요. 그리고 예, 콘센트도 다 돼 있죠. 예, 그리고 수납장, 화장실로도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맥스히터를 틀어놓으면 온풍을 틀어놓으시면 화장실로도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화장실에서 따뜻한 바람을 쐬시면서 샤워하실 수가 있고, 아, 이쁘게 저희 화장실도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침대 쿠션에는 온수 매트가 깔려 있어요. 온수 매트입니다. 그래서 맥스히터 콤비에서 뜨거운 부동액이 침대에는 기본적으로 온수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등 따뜻하게 주무시면서, 여기 보시면 침대 쪽으로도 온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히터를 틀으시면 어, 등도 따뜻하게 코도 따뜻하게, 그 등이 따뜻하다고 히터 온풍을 안 틀으시면 안 돼요. 온풍이 돼야지 에, 환기가 되면서 결로를 막아줍니다. 이걸 안 틀으시고 결로가 생긴다고 어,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결로를 방지하기 위해서 온풍 시스템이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항상 난방을 하실 때는 온풍도 같이 돌리셔야 돼요. 뭐 건조해진다고 이 온풍을 안 돌리시고 안에서 식사하시고 요리해 드시고 샤워하실 때 어, 습기 때문에 결로가 생기는 건데, 그 온도차가 당연히 또 실내에 실외 온도차가 생기고 습도가 올라가지면 결로가 생기는데 온풍을 당연히 돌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결로가 안 생깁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어, 옵션으로 해서 티비 장착하실 수 있도록 배가, 배선을 다 꺼내 빼놨어요.
아, 지금 우리 르노마스터 디오팔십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어, 오 인승으로 인증이 됐습니다. 오 인승으로 인증이 돼서 가격은 어, 팔천사백사십만 원 부가세 개별 서비스에 포함, 아, 이번 특별 프로모션 인산철 각셀 오백사십 암페어를 기본 넣어드립니다. 네. 티비 두 대, 에어컨 포함, 네, 온수매트 포함, 맥스히터 콤비가 들어가 있고요. 아, 옵션으로 하실 것 같으면은 이제 저 위성 안테나 정도 하시고, 이제 알루미늄 휠, 예, 태양광 정도 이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 다시 멋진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